오늘 함께 묵상할 금요기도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팔십구 쪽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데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사 장 칠 절에서 질그릇에 대한 말씀을 하기 전에 하나님의 일꾼이 어떤 모습인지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 장 칠 절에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보물이죠. 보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깨지고 무너지고 망가지기 쉬운데 보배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가 예수님을 품고 살면 우리의 질그릇, 약한 질그릇이 깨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어 낙심하지 아니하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보배를 품는 것은 나를 위한 것입니다. 동시에 직분을 받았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직분을 받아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직분을 받은 사람은 먼저 보배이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내가 긍휼함을 먼저 입고 내가 먼저 은혜 받고 내가 먼저 치료를 받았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직분자의 모습이 된다는 거예요. 또 그 직분자의 모습은 뭐예요? 낙심하지 않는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꾼이 뭡니까? 일꾼은요, 내가 먼저 산 사람이에요. 내가 먼저 살아난 사람이 일꾼인 거예요. 내가 먼저 주님의 긍휼을 체험하고 내가 먼저 낙심에 승리한 사람이, 그런 사람이 일꾼이에요. 내가 먼저 살아난 체험을 한 사람이 일꾼의 면허증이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내가 먼저 살아난 은혜의 면허증이 없으면 어떻게 되나? 사 절에 보면 나옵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의 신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신은 세상의 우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질 만능주의와 세상의 자랑을 말합니다. 세상의 재물과 세상의 자랑이 그 사람의 마음을 혼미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그 사람을 비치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광의 광채가 우리에게 비추어져서 우리가 치료를 받고 낙심하지 아니하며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보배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의 우상에 빠져 있으면 그리스도의 광채가 우리를 비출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는 치료하시는 광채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는 자를 치료하시고 그 광채를 비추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의 것을 사랑하면, 세상의 가치에 중심을 두고 있으면 하나님의 광채가 우리에게 들어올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섬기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광선을, 그 영광을 비추어 주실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치료받지 못하는 사람의 결과는요, 자명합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혼미케 한다는 말은요, 영어 성경에서는 blinded the mind of unbelievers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blinded 하면요, 눈이 먼다는 뜻이죠. 그래서 믿음의 마음에서 눈이 멀어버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믿어지지 않고요, 모든 것이 혼동되는 거예요. 어떻게 사는 것이 맞는지 모르는 혼동 가운데 빠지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 가운데 믿음이 없이 달려간다는 것은 매우 불안정한 것이죠. 혼미한 것이죠. 정신이 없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사는지도 모르는 거죠. 그러한 상태가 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에서도 복음에 가리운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면, 만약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망하는 자들에게 복음이 가리워지는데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 영어 성경에서는 and even if our gospel is veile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veil 하면 베일로 또 천막으로 가려, 가려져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가려졌어요. 뭘로 인해 가려졌어요? Perishing. Perishing 하면 썩어가는 이런 의미예요. 하나님과의 복음이 가려져서 하나님의 빛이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지 못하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베일로 인해서, 그 가려진 것으로 인해서요, 우리는 점점 썩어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 베일이 가려져서 하나님과 접촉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긍휼의 여기심과 치료를 받지 못하면 우리는 점점 썩어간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돈을 잘 벌고 사회적 지위도 어느 정도 있고 먹고 살만하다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혼을 위한, 내 영혼을 위한 기도 제목이 없는 거예요. 내 영혼을 위한 기도 제목이 없으니까 남을 위한, 내 가족을 위한 영혼의 기도의 제목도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가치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과의 베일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나에게 비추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혼미해져서요, 내가 무엇이 옳은 삶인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내 영혼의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고 점점 썩어가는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우상을 멈출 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를 사모할 때, 하나님의 치료와 긍휼히 여기심을 사모할 때 우리는 참다운 행복을 찾을 수 있고, 우리의 메말라가는 우리의 심령을 적실 수 있고, 우리는 온전하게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의 행복론에 의하면요, 어거스틴은 행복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행복은 인간의 욕망이다. 비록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행위에 있어서 행복을 생각하지 않을지 몰라도 그들이 하는 모든 것은 행복과 관련되어 있다. 우리는 무엇이든지 행복하려고 뭘 한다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그것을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하고 있다. 바로 그 지혜 되시는 그리스도가 자신에 대하여 말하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소유할 때 길을 소유하고 진리를 소유하고 생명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동시에 그 행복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변화무쌍한 이 세상에서 진정한 행복은 있을 수 없다. 다시 말하면 모두 피조물은 시간적이고 가변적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피조물에서 참된 행복을 찾을 수 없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변화무쌍한 세상에서는요, 우리가 얻고 또 취하고 또 가지고 또 가져도요, 또 목마르다는 거죠. 그래서 변화무쌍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참된 행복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을 소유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다. 이 부분이 중요해요. 어거스틴이 얘기하는 건요, 하나님을 소유한다는 것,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의 보배로서, 내 보물로서 내 안에 갖는 것, 내가 소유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다. 왜요? 예수님을 내 안에 보물로 갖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을 보물로 생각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사랑하는 자는 그 사랑하는 대상인 하나님을 소유하게 되며 동시에 하나님의 속성을 소유한다. 우리가 예수님을 소유하면 예수님의 속성을 소유하는 거죠. 하나님을 소유하면 하나님의 속성을 소유하는 거죠. 하나님의 속성이 뭐예요? 평강이고 천국이죠. 하나님의 나라의 평강과 천국을 우리가 같이 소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에게 있어서 인간은 신인식, 예수님을 인식하고 내 안에 보물로 여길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행복은 하나님과 일치되는 최고의 진리를 인식해야 하는 지성적, 영적인 영역에서만 찾을 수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어거스틴이 어려운 철학적인 얘기로 했지만요, 결론은 이거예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은 예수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예수님을 나의 보물로 여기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을 소유하는 즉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속성이 내 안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거기서 참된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소유하고 보배로 여기면 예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며 예수님의 속성들을 우리 안에 주셔서 우리가 아무것도 없어도요, 우리가 환경이 바뀌지 않아도요, 우리 마음 자체에 행복과 천국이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강이 넘치는 거예요. 그것이 참된 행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내 썩어진 마음이 치유를 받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기쁨이 생기고 힘이 생기고 다시 세상에 나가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열정도 생기고 그러면서 내 마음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것이 행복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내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내가 세상에 다시 나가서 빛이 되고 영광이 되는 것 자체가 그것이 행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힘주셔서 수고하는 것이 행복이 되는 거죠. 그런데 나의 욕심이, 나의 세상적 가치와 우상이 그것이 내 주인이 되어서 내 보물이 되어서 내가 수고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는 점점 썩어진다는 거예요. 행복이 점점 사라진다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보물 되셔서 주님 안에 거하시는 그 속성이 내 안에 가득 채우고 그 가득 채우신 그 천국과 평강이 일하게 하는 것, 하나님의 평강이 내 안에서 세상에 나아가서 일하게 하는 것, 이거 자체가 행복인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내 안에서 시키신 일은요, 열매를 반드시 맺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끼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한 주간도 살면서 여러분 그 우선순위의 순서가 바뀌어버렸다면 여러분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의 보배되고 보물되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공급하시는 은혜들이 베일에 가려지지 않고 충분히 충만히 받아서 치료되고 위로받고 썩지 않고 건강하게 회복되는 귀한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총이 충만하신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살다 보니 다시 행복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서 우리가 세상의 가치로 행복을 누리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더욱더 메말라가고 낙심하고 피폐해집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보물로 여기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총과 은혜로 우리가 치료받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썩어지지 아니하고 주께서 주시는 주의 속성들이 내 안에서 천국을 줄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주님, 순서를 다시 정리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이 나의 보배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귀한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